안녕하세요. 서니티비의 써니입니다. 구백팔십구 회차 주초 로또 흐름 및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예, 분석한 내용의 구십 퍼센트, 특히 제가 눈여겨보라는 번호, 어, 강조했던 토요일편 강조했던 번호들이 있죠. 이 번, 사 번 중에서 나와줄 확률이 약간 높다고 이 번, 사 번, 이, 이월대 확률이 가장 유력시된 번호 중 하나라고 어, 설명했던 단번대 이 번, 사 번, 이 번이 추리됐고, 그리고 일, 삼, 일 중에서 둘 중에 하나가 어, 나와줄 확률이 약간 있다고 둘 중에 하나만 잡고 가시라고 한 번호예요. 십삼 번이 나왔습니다. 이십칠 번, 그리고 웬만해서 이십칠 번 나와준다고 설명한 번호예요. 이, 이, 칠 중에서 이십칠 번 나와주었고, 그리고 사공사일 중에서 어, 여 둘 중 한 수 나와줄 확률이 높다고 했죠. 특히 엔딩 번호로, 예, 엔딩, 엔딩 번호로서 어, 나와줄 확률이 약간 높다 라고 했던 번호 사십일 번이 나와줬고, 여기에 이제 제가 설명 안 한 번호 이오, 이공, 이오, 이육 설명 안 한 번호 세 개 중에서 어, 한 수 정도 잡고 가시라고 한, 어, 번호, 그 중에서 이십 번이 있었죠. 이십 번이 나와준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우선 이렇게 나왔고, 그리고 삼십 번대 초반부 숫자, 어, 삼일삼이 삼삼 이쪽에서 나와줄 확률이 약간 높은 번호라고 설명했던 삼일삼이 삼사 부분, 그래서, 어, 삼십일 번까지 역시나 삼십 번대 초반부 수가, 어, 나와준 상태였습니다. 이렇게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수가 이번 주, 어, 분석상에서 추리됐어요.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적었나, 이렇게 적었어요. 제가 이번 주 구백팔십팔 회차 번호로, 어, 일이 적었었는데 십구 번이 좀 뜰 줄 알았는데 십구 번이 뜰 줄 알았는데 십구 번 대신 아, 삼십 번이 나오네요. 삼십 번, 삼십일 번이.
다른 번호 두 수가 나와버렸고, 아쉽게도 어, 이 등이 이것만 이걸로 이 수 중 하나로만 대체했어도 이 등이 됐을 건데 이 등이 좀 부산됐어요, 이번 주도. 뭐 이십칠 번도 또 부불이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고, 이공이칠 조합, 제가 이공이일이칠보다는 어, 이삼이칠이나 음, 이일이칠이나 또는 이공이칠이나 요 조합들 이십칠 번을 기점으로 이 두 수씩을 잡고 갔었는데, 그리고 이거는 거의 일삼일구, 십삼 번이나 십삼 번하고 이십일하고 같이 주는 케이스는 그렇게 많지 않아, 않다 보니까 일삼 줄 때는 이십 번 내지 이십삼 번 뭐 이 정도 수로만 왔다 갔다 거렸어요. 사십일 번은 거의 고정, 사십일 번은 고정으로 준 상태였고, 어, 십 번대 같은 경우 이십 번 단번대는 말 그대로 이, 사, 오, 팔 종에서 그냥 왔다 갔다 거려. 그냥 다 한 번씩은 준 상태예요. 어, 시작번호 특히 이 번이나 사 번이 좀 더 많이 준 번호였습니다. 순위 제가 일, 설명했지만, 어, 일 순위라고 설명했었죠. 일 순위 그리고 이 순위라고 설명했었고, 어, 삼 순위가 팔 번이었고, 제가 이거 순, 순위를 알려준 그대로 그냥 일 순위 그대로 나왔어요. 일 순위 이 번이 제일, 어, 첫 번째 가장 유력하다. 이 번이 가장 유력한 일 순위다 해가지고 이 번을 챙겨간 상태였습니다. 이 번. 그래서 고정, 이번 주 고정으로 본다면 이 번과 이십칠과 사십일과 그리고 십삼 요 번호들은 거의 대부분 고정을 많이 준 번호였습니다. 자, 여기 설명했던 예상 수순 요거 보이죠? 제가 목요일표 수정해 가지고 또 올려준 상태였고, 어, 이 구분에서 제가 몇 수 나온다고 설명했었나요? 이쪽 한수 구간에서 가감, 다음 올라갈 수, 내려갈 수 가감해 가지고 최소가 세수고 기본, 어, 네 수 정도쯤은 나와줄 확률이 높다. 예, 한수 구간에서 세수에서 네수, 예, 최소가 세수고 기본적으로 세, 네수까지도 가능성이 높아지는 구간이다. 많이 나온다. 그래서 많이 잡고 가시라 한 번호이고, 하나, 둘, 셋, 네 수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두수 중복, 어, 여기 제가 두 수에서 두세 수 가량 나와준다고 했죠. 두 수 또는 세 수. 예, 두 수, 하나, 둘, 두 수가 나왔습니다. 두 수. 그리고 사십 번대 사일, 사삼, 사사 중에서 꼭 보시라고 셋 중에 하나 나온다고 보시라 했는데, 그 중에서 제가 컥 집어서 사십일 번이라고 꾸준히, 어, 예시를 계속 드렸어요. 월요일부터 토요일편까지 어, 사일, 사삼, 사사 중에 나오고 사공, 사일 중에서 나온다. 그럼 사십일 번이 계속, 어, 예시를 좀 많, 많이 드렸던 번호예요. 사십일 번 나와줄 확률이 높다.
그래서 사십일 번 엔딩이 떴었고, 이십칠 번도 마찬가지 이이칠인데 미출이 영수 범위에 들어갔기 때문에 어, 예상대로 영수예요. 미출. 미출은 예상대로 영수가 됐습니다. 안 나왔죠. 영수 나올 확률이 높다고, 영수 아니면 잘해봐야 한 수 정도 나와줄 확률이 있다고 했는데 어, 영수 예상대로 그냥 영수가 출됐습니다. 여기는. 그리고 여기가 영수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반대편에 있는 이십칠 번이 뜰 확률이 가장 유력시 된 번호이긴 했어요. 물론 보볼이 나와서 아쉽긴 했는데, 그래서 이 두 수는 거의 어, 고정적으로 잡고 갔던 번호 중 하나입니다. 두 수 중복상에서 이 두 번호만큼은 거의 필수층으로 나온다 생각했던 번호예요. 이십칠과 사십일 번. 이게 이번 주 이번 주 이제 내려갈 번호입니다. 이번 주 다운되는 번호들이에요. 이거는 요 요거는 이번 주 요 번호들이 한 수에서 두 수 중복에서 두 수에서 세 수까지 이렇게 올라갔다는 뜻이기도 해요. 이 노란색 이번 주 나온 당번이기 때문에 어, 십삼 번은 세 수에서 네 수로 올라갔지만 어, 십삼 번이 세 수에서 네 수지만 뭐 이번에는 음, 떨어지는 번호에는 들지는 않았네요. 대신 이십칠 번 같은 경우가 이십칠 번 같은 경우가 올라갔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는 번호에 속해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떨어진다. 최종적으로 보면 이렇게 떨어지게 돼요. 이 십일 번도 미출로 넘어가게 되고, 그래서 어, 이렇게 떨어질 때를 감안해서 음, 떨어지는 수준을 감안해 가지고 어, 보건데, 그 다음 이렇게 떨어지면 여기가 다시 열일곱 수 구간이 되고 얘가 열네 수 구간이 됩니다. 어, 상대적으로 많아요. 많긴 한데 어, 그렇다고 뭐 아주 특별하게 한쪽으로 치우쳐진 수준까지는 아니, 아니다 보니까 뭐 딱히 이제 여기에서 다 나온다 하는 쪽까지는 아니고, 특히 이번 주는 미출을 보셔야 돼요. 이번 주는 미출을 보시는 게 가장 좋긴 합니다. 왜냐하면 미출이 다음 타자로 이 다음 다음으로 떨어질 번호, 이 번호들이 있는데 미출에서 두 수가 또 더 올라서기 때문에 이렇게 미출이 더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가 어, 그때를 가감하면 열한 수까지 늘어나는 상태인데, 평균적으로 이제까지 계속 팔 수, 아홉 수를 유지하기 때문에 어, 최소 여기에서 이번 주 두 수, 한 수에서 두 수까지는 나와줄 확률이 높아요. 미출에서 한 수에서 두 수 나와줄 확률이 약간 비교적 높다. 그래서 이번 주 미출 범위를 한 수에서 두 수를 잡고 가시고, 어, 세 수까지 나와줄 확률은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세 수까지 무리수를 두지 마시고, 뭐 가감을 한다 해도 이번 최종적으로는 요 구간이 우선적으로 많아요. 한 수 구간과 두 수 구간. 그리고 어, 이 구간 번호들이 어, 또 떨어지는 번호들이 음, 뭐 네수 중복 네 수 중복상에서 세 수 중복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번호들이 몇 개씩 다 눈에 보여요. 여기 위에 상단 번호가 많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분명 이번에 두 수 중복상에서 어, 출리될 확률이 높아요. 위에 번호들이 한 칸 한 칸씩 계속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어, 분명 여기도 어, 어, 여기도 대체적으로 올라갈 번호가 좀 생길 수 있겠죠. 최소 두 수 정도까지는 어, 나아질 확률이 높다고 보는 편이에요. 그래서 한 수에서 두 수가량 어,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는 이제 다음 타자가 떨어진다 해도 한 칸씩 물러난다 해도 여기가 한 칸 물러나도 최종적으로 이십삼 번은 나오게 돼요. 네수 중복상에서 다섯 수 중복이었기 때문에 다섯 수 중복은 영수까지 떨어지는 경우는 많기 때문에 굳이 다, 다섯 수 중복이 중요한 건 아니에요. 올라갈 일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십삼 번 같은 경우가 어, 올라갈 수도 있긴 하겠지만 그닥 음, 가능성이 높진 않을 것 같고, 또 십삼 번도 다음 타자로 떨어지는 번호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가능성까지는 어, 연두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 뭐 그런 쪽입니다. 사십일 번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간혹 올라갈 수 있는데 삼십오나 사십일 요 두 수에서는 약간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은 편이에요. 삼십오나 사십일 번은 간혹 어, 한 칸 더 올라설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뭐 완전히 십삼 번 완전 배제 못하기 때문에 우선 요 세 수 중에서는 이번 주 잘하면 뭐 나아질 확률이 약간 좀 생길 수는 있어요. 어, 그리고 칠 번과 이십삼 번은 완전 배제, 완전제예요. 예, 그냥 안 나올 확률이 가장 유력시 되는 번호예요. 칠 번과 이십삼은. 그래서 여기에서 나온다 할지라도 요 세 수 정도 외에는 가능성이 없다. 물론 세 개 다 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큰 편차는 없는데, 여기에서 우선적으로는 여기에서 한 수, 두 수 정도이고 기본으로 두 수점을 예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두 수, 두 수 정도까지 예상을 해보고 있고, 여기도 두 수 정도까지를 약간 예상을 좀 해보는 편이에요. 그래서 두 수, 어, 두 수 정도쯤 되면 네 수죠. 여기가 두 수 나오고 한 수 나와주느냐, 아니면 여기가 세 수 나와주는가. 근데 여기가 우선 수는 많고 또 내려가는 수도 또 있고 하다 보니까 뭐 내려가는 수가 또 두 수 정도는 또 내려가요. 그리고 또 올라오는 수도 있겠죠. 또 늘어나요. 늘어나기 때문에 올라오는 수, 내려오는 수가 같이 생기면서 네 수, 총 네 수 정도까지는 잘하면 늘어날 수 있어요. 그러면 또 열일곱 수지만 늘어난다면 이십일 수까지 또 올라서는 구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빠지겠죠. 두 수 빠지면 두 수 정도만 나와도 어느 정도 어, 균형은 좀 맞춰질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한 수 뜰 수도 있긴 하겠지만 어, 여기가 두 수에서 세 수까지는 어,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 구간 한 수 구간이 이번 주 두 수에서 세 수 정도.
두 수에서 세 수 정도를 어, 생각하자. 기본적으로 두 수에서 세 수. 음, 그리고 여기는 영수에서 한 수, 안 나올 수도 있긴 한데 이 구구는 통틀어서 영수에서 한 수입니다. 안 나올 수도 있긴 한데 한 수 정도는 그래도 나올 확률이 약간 있다. 자, 조건식으로 보면 저번 주 논외수 많이 잡고 가시랬죠. 최소 세 개 정도는 잡고 가시라 했는데 한 개에서 네 개, 최대치 네 개 정도까지 해가지고 역시나 예상대로 어, 세 개가 나왔어요. 물론 삼십 번, 삼십일 번은 어, 예상 밖이었지만 뭐 삼십팔 번 정도쯤이 나와줄 줄 아는데 어, 삼공삼일로서 여튼 세 개이긴 합니다. 세 수 나왔고 흰 구간 어, 한 수 나왔습니다. 사십일 번, 사십일 번 한 수 나왔고, 그 다음 이 번 예상대로 이 번 나와준 다음 번호, 그리고 어, 십삼 번 나와준 다음 번호, 녹색과 노란색이죠. 이십 번, 이십 번, 이십일 번 중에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십 번이 역시 나와준 상태여서 어, 이번 주는 노란색 두 개, 녹색 하나, 어, 나머지 흰색 논에 이렇게 나와준 상태였습니다. 자, 이번 주는 어떨까요? 이번 주도 논외수는 비교적 많습니다. 논외수가 열 수이기 때문에 논외수는 나와줄 확률이 높아요. 이번 주도. 물론 최소 두 수 정도까지는 나와줄 확률이 약간 있습니다. 세 개까지, 저번 주 같이 세 개까지는 아니겠지만 적어도 한 수에서 두 수, 어, 두 수까지는 나와줄 확률이 약간 높다. 잘하면 뭐, 잘하면 세 수까지도 또 뜰 수도 있긴 하겠습니다. 잘하면. 우선 세 번호만큼은, 세 번호가 아니라 네 번호만큼은 과감하게 지울 수 있어요. 너네 번호에서. 너네수에서 네 개의 번호만큼은 과감하게, 아, 쓰레기통으로 과감하게 던질 수는 있습니다. 어떤 번호일까요? 어, 십오 번, 이십 번, 이십오 번, 이십구 번 요 네 개만큼은 과감하게 그냥 쓰레기통으로 처박을 수는 있다. 나머지 번호에서 그건 당번수가 나와준다는 뜻이겠죠. 자, 그래서 나머지 번호에서 어, 약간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 이번 주는 저번 주 삼종복수가 빠졌는데 이번 주도 삼종복수가 이십 번대가 두 개가 걸려져 있고 십육, 이 번 있는데 이 번하고 칠 번 이번 주 날 확률이 전무예요. 이 번, 칠 번도 어, 이번 주 완전제예요. 예, 안 나온다. 그래서 이 번, 칠 번도 제외시키고 뭐 십육 번이나 십육 번도 약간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이번 주 삼종복수 안 나올 확률이 십육 번 정도 아니고서는 나올 확률이 없습니다.
십육 번도 약간 약하기 때문에 그렇게 나와줄 확률이 그닥 높진 않아요. 그래서, 어, 산중보수는 이번 주, 어, 영수, 예, 영수 또는 한수 정도, 십육 번 아니고서는 그냥 안 나온다. 논외번호는 한수에서 세수까지 보시고, 흰 구간은 한수에서 세수 마찬가지 범위 안에서 흰 구간 보시면 되는데, 어떤 번호 이번 주 나올 만한 번호에서는 녹색이나 파란색에서 나와줄 확률이 높아요. 녹색 번호 일삼칠, 일팔, 이사, 삼오가 있는데, 특히나, 어, 십팔과 삼십오가 여기도 녹색으로 들어가 있죠. 십팔과 삼십오. 그래서 십팔 번과 삼십오 번 둘 중 하나에서 아무래도 나와줄 수 있는 확률이 약간은, 어, 약간은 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것까지는 생각을 해보시면 되는데, 여튼 녹색 번호에서 약간 한 수 정도까지는 나와줄 확률이 약간 있을 것 같다. 물론 둘 다 나올 확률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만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파란색 번호에서는 거의 나와줄 확률이 약간 좀 높을 수 있어요. 파란색 번호 이십 번대가 빠진다 해도 삼이삼, 삼이사사, 삼육삼칠 번이 있기 때문에, 어, 이 정도 네 수 중에서는 이 정도에서 약간 한 수 정도까지는 역시나 출대 확률이 약간 좀 생길 수 있다. 파란색 번호, 벌써 파란색 번호가 구백팔십, 구백팔십오 회차, 구백팔십사 회차, 여기 때부터 구백팔십사 회차부터 해갖고 한 주, 두 주, 세 주, 네 주, 다섯 주, 여섯 주가 지났습니다. 여기 백 퍼센트 나아질 확률이 높아요. 여섯 주 정도 지나면 이 정도까지 빠지는 케이스가 흔치 않기 때문에 한 수에서 두 수, 한 수에서 두 수, 거의 나아질 확률이 필출될 확률이 높아요. 이번 주 파란색 번호는 파란색 번호 약간 좀 챙겨가지고, 그리고, 어, 노란색 번호는 역시나 일사, 일칠, 삼사, 사삼, 어, 중요도가 높은 번호 네 개가 나오는데, 마찬가지 노란색은 이번 주 출대 확률이 비교적 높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눈여겨볼 번호 구간은 바로 노란색 번호 구간과 파란색 번호 구간, 그리고 논외수 번호 구간, 어, 흰 구간 번호 구간을 좀 더 집중해서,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 기준점입니다. 중간수하고 최대수가 다 높아요. 이번 주 중간수, 최대수가 다 높고 하다 보니까 마찬가지인데 여기에서, 음, 많이 나아질 확률은 약간 있, 있긴 해요. 뭐 그렇다 해도 뭐 세네, 세 수에서 네 수 정도, 다섯 수까지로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모든 번호가 다 출되지는 않아요. 특히 이 구간에서 번호가 나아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 번호 구간은 한두 수 정도는 잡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정도 외에서는, 어, 이 번호 구간도 번호가 출대 확률이 높다. 이 구간, 이 두 구간은 약간 출대 확률이 있기 때문에 역시 두 구간 약간 좀 생각을 해보시고, 여튼 기준점 그대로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낮은 확률은 네 수예요. 저번 주 구십 퍼센트 십삼 번이 나와주면서 저번 주는 어, 역시 구십 퍼센트 확률로 됐는데 이번 주는 과연이에요. 이번 주도 구십인가 백인가. 만약에 또 번호가 나온다면, 또 구십으로 지켜진다면, 예, 또 구십 퍼센트라면 어, 십삼 번이겠죠. 그래서 십삼 번만 유의하시면 돼요. 물론 안 나올 확률이 더 높게 치고 있습니다. 그닥 가능성은 높진 않을 것 같아요. 조건식 사십오 수 구간을 항상 주의하자. 사십오 수 구간이 매주 잘 나오니까 사십오 수 구간을 항상 좀 잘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고, 이번 주는 삼십팔 수 구간이 전부 일곱 개씩이 잡혀져 있어요. 물론 안 나올 수도 있는 구간이 있긴 하겠지만 대체적으로 다 당번수 한 수씩은 다 나와줄 확률이 높아요. 삼십팔 수 구간이. 삼십팔 수 구간에서 당번출이 될 확률이 매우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어, 역시 좀 잡고 가는 걸 추천드리긴 합니다. 특히 중점으로 봐야 될 구간이 어떤 구간이냐, 요 구간. 이 구간은 아무래도 출되는 번호가 생길 확률이 어, 비교적 높아요. 그래서 이 삼십팔 수 구간에서 이쪽 번호 구간과 이쪽 번호 구간은 약간 중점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논외수는 아까 보여줬던 논외수이고, 단번 때부터 다시 이번 주 분석을 또 해드리면, 단번 때는 이번 주 어떤 번호가 나와줄 것인가. 이 번, 칠 번은 우선 과감하게 안 나올 확률이 높아요. 그냥 완전 제외될 확률이 가장 유력시 돼요. 삼 번도 마찬가지. 그래서 이번 주는 이 번, 삼 번, 칠 번 같은 경우는 제외될 확률이 높고, 구 번도 제외될 확률이 상당히 좀 유력시 되는 편이긴 해요. 마찬가지인데 어, 이렇게 같은 색이 떨어지는 확률이 약간 있기 때문에 사 번 같은 경우를 가장 주의해야 되고, 이번 주. 그 다음에 하나는 오 번 수가 이때 한번 들어왔을 때가 있어요. 그 다음에 오 번 수가 거의 안 들어, 이때도 한번 들어왔을 때 그 다음에 안 들어왔죠. 그래서 오 번 수도 역시나 주의할 번호이고, 그 다음으로 주의할 번호는 이번 주 새로 편입된 번호예요. 육 번 수. 예, 육 번 수 주의하자. 근데 육 번 수가 들어온다면 아무래도 두 번째 수에 좀 더 걸려질 확률이 높아요. 어, 이 구 자리에. 팔 번 수, 팔 번 수도 마찬가지 이 구 자리 들어올 확률이 약간 좀 더 높긴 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어, 단번대에서는 어, 사, 오, 육, 팔을 중점으로 이제 생각을 하시되, 어, 여기에 일 번 수까지, 일 번 수는 나오기 뜨기는 약간 좀 힘들 것 같긴 합니다. 그래도 혹시 모를까 일 번까지는 약간 곁들여서 좀 생각을 해보자 하는 쪽입니다. 십 번대 구간은 어, 십 번대 구간은 뭐 십일 번이나 뭐 십이 번, 십삼 번 앞번호에서 이런 번호인데 안 나올 만한 번호는 몇 개 있습니다. 십 번이나 십오 번, 십사 번 같은 경우는 약간 뜰 확률이 어, 부족해요. 대신 어, 일, 이, 십일, 십이, 십삼이나 십칠, 십팔, 십구 중에서는 역시나 뜰 확률이 약간 좀 생길 수 있다 라고 봐야 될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 번호에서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십 번대 구간은 멸대 확률이 약간 비교적 높아요. 그래도 혹시 나온다 싶을 때는 뭐 이십이 번이나 이십일 번을 어, 챙겨가는 게 약간 좋을 듯 합니다. 이십일 또는 이십이 번. 여튼 이십 번대는 멸대 확률이 높은데 혹시 나와준다면 이십일 또는 이십이 번 정도나 생각을 해보고, 삼십 번대에서는 삼십일 번이나 삼십이 번 그리고 삼삼, 삼사, 삼십팔까지만 약간 좀 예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아직 제외수에 넘겨져 있는 삼십구 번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뜰 확률이 약간 부족한 편이에요. 아직은 미출 범위에 있는 번호이고 삼십구 번이나 이런 번호는 아직 미출이에요. 십이 번도 아직 미출이기 때문에 어, 실상 가능성이 많이 떨어져요. 구 번 여기도 가능성 떨어지는 번호들이 많기 때문에 이번 주 나올 만한 번호에서 본다면 어, 일 번, 팔 번, 십일, 육 번 정도나 가능성이 약간 있고 십이 번까지나 나머지는 그렇게 가능성이 높지는 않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사십 번대 이번 주 사십 번대 출대 확률이 약간 높기 때문에 챙겨가야 될 번호인데 어, 사일사삼으로 적어놨는데 사십사 번까지 어, 생각을 해볼 수입니다. 사십사 번까지 사사사오. 여기에서 하나 빠진다면 사십 번만 빠지겠네요. 사십 번은 저번 주 안 나왔으면 이번 주 뜨기 힘든 번호이긴 합니다. 그래서 사십 번 정도나 사십 빼놓고 나머지 번호는 약간 그나마 가능성이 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가장 애매한 번호가 바로 사 번, 구 번 같은 경우겠죠. 가장 애매한 경우예요. 사 번, 구 번이 이번 주에서는. 그래서 애매한 번호를 하나 올려놓고 십 번대 구간에서는 애매한 번호가 십 번과 십오 번 단번대에 속해 있긴 한데 이게 가장 애매한 구간 중 하나이다. 그리고 사십 번대, 삼십 번대에서는 삼십 번과 삼십오 번 애매한 번호만, 이번 주는 강한, 가능성 높은 보다 애매한 번호들이에요. 뜰 확률이 약간, 어, 또 통수 치면 뜰 확률이 약간 조금이라도 있는 번호에 들어갑니다. 삼십 번이나 뭐 삼십오 번, 십 번, 십오 번 이런 거 번호들은 통수 치면 조금이라도 한 번 더 나와버린다 라고 볼 수 있는 번호들이기 때문에 한번 선택수에 올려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도 혹시 나와줄 수도 있어요. 나와준다면 삼십오 번이나 사 번 정도쯤이나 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런 번호들 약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세개출 번호는 십구 번인데 요즘 세개출 번호가 잘 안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도 십구 번이 뜰 확률은 저번 주 안 나왔으면 이번 주도 뜰 확률이 약간 좀 부족해질 수는 있는 번호이긴 합니다. 그렇다고 아예 없는 건 아니고 최근 들어 아예 안 나왔기 때문에 이 세개출이 이번에 한 번 정도는 좀 뜰 수 있을 거라고 약간 예상을 해봐요. 그래서 십구 번이 아예 없다고 보기 힘듭니다. 예, 한 컷샷으로 어, 보여드릴게요. 예, 이번 주 어플제수 총 열두 수입니다. 예, 총 열두 수. 물론 백 퍼센트가 될 확률보다는 아무래도 또 한 수 정도는 나아질 수 있는 가능성이 약간이나마 어, 속해 있긴 해요. 만약에 한 수 뜬다면 또 십삼 번 정도나 가능하다. 어, 십삼 번 정도 아니고서는 한 수 뜰 확률이 그렇게 높지 않을 것 같고, 여튼, 어, 열두 수 제 그대로 한번 좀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음, 저는 이제 이번 주 구백팔십구 회차 주초 방송은 여기에서 또 마치고, 마치고 내일, 음, 어플 수동 일주업에서 또 보겠습니다.